근데 자꾸 나는요 여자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여자도 구설수도 조금 오를 수 있어요. 약간 스토커적인 그런 거 있잖아. 지나친 그 여자 팬심 때문에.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있잖아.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천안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기막힌 옥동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또 오랜만에 또 저희 블라인드 점사를 부탁드리려고 하는데,
네. 네. 좀 쉬운 거죠?
네? 쉬운 거요?
<laughs> 매번 어려운 거를 갖고 오셔가지고. <laughs> 파격적인 인물을 가지고 오는 것 같아.
<laughs> 어떻게 그런가 몰라요.
<laughs> 맞아요.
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오늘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려나?
네.
오늘의 주인공 또 어떻게 보실지 궁금하네요, 선생님.
네. 뭐 한번 열심히 한번 봐볼게요.
바로 불러드려 볼게요.
네네.
년
성별은요?
남자분이요.
남자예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동자님.
네, 이 남자 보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삼촌을 보기 전에요. 사주를 봤을 때는 약간 머리도 어지럽고 막 속도 안 좋고 그랬거든. 이 남자는 올해는 건강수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삼촌은요, 원래 성격은 한 번 노력을 하면 끝장을 보는 스타일이거든. 꿈을 위해서는 왜 직진으로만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. 옆에도 안 보고 뒤도 안 돌아보고. 이 삼촌이 딱 그런 스타일이야. 근데 내가 보는 눈에는 그 꿈이 이루어졌다고 나오거든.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중간에 좌절도 하고 그러는데 이 삼촌은 조금 생각이가 틀려. 다른 사람들 다 힘들어하고 있을 때 엄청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삼촌이거든요. 그러면서 나를 토닥토닥거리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보여져요. 근데 초반에는 고생을 더럽게 많이 했다고 보여지거든요. 근데 그 노력 끝에 노력은 했다고 하나 아직까지는 조금 있잖아. 자기가 원하는 게 조금 더 많다고 보여지거든요. 지금까지 달려온 것도 자기는 항상 감사한데 더 앞을 내다보는 것 같아. 더 큰 물에서 놀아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삼촌이야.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 꿈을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근데 이 삼촌은요, 남들 앞에서 나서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내가 보는 눈에는 반짝반짝이가 보이는 것도 같고, 근데 왜 그렇게 보이는지는 나도 모르겠어. 이 사람들은 있잖아, 만잎에 잎이 되고 꽃이 되라는 사주예요. 그래도 대중한테 조금 관심을 받으라는 사주거든요.
맞나요?
선생님, 네. 그쵸, 그쵸. 어떻게 보이세요? 직업 뭐 하는 사람 같아요?
이게 반짝반짝이가 별인지, 왜냐하면 대중 앞에 서라는 그런 거거든요.
음.
그러면은 이 사람은 연예인 사주 같아. 지금 그래서 직업은 잘 골랐다고 보여지는데요. 아직까지 그 꿈을 위해서 올라간다고 보여지거든. 근데 이 삼촌이 올라가기 전에 올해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건강수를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아까 그랬잖아요. 머리도 어지럽고 속도 안 좋고. 근데 이 삼촌은요, 맛있는 것도 먹고 몸을 보호하고 그래서 움직여야 되는데, 평상시에도 있잖아, 뭘 하나를 해결을 못하면 밥도 굶고 막 그래. 그래도 끼니를 못 챙겨 먹어도 건강수가 안 좋거든. 속도 안 좋고 그렇거든요. 근데 올해 봐봐요. 검정색 나오도. 올해는 건강이 중요해요. 왜냐면 이 삼촌이요, 삼재에 상충살이 같이 얻어맞았거든요. 올해는 해운년하고 살이 또 붙어 있어요. 그러면요, 몸으로 칼 댈 일이 분명히 있거든요.
칼 일이요?
병원에 쓰러져가지고 잠깐 누워있는 거를 나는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건강수를 조심해야 돼요. 그러면 더 큰 물에서 논다고 나는 보여지거든요. 올해는 주춤주춤 할 수도 있어요.
음,
주춤주춤 할 수도 있으나 올해 그 건강수를 조심하고 건강관리만 잘하면 나는 앞으로도 대성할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근데 자꾸 나는요, 여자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음,
여자도 구설수도 조금 오를 수 있어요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쭉쭉 올라가는 스타일이고. 근데 이 삼촌이 누구지 자꾸 그렇게 보여지는데, 자꾸 나 입에도 올라간다, 저기 큰 물에도 놀아야 된다 이러면은 배우는 아닌 것 같아. 배우는 아닌 것 같고 누군지는 모르겠네. 근데 연예인은 맞는 것 같은데 누구예요 근데?
이분은 트로트 가수 박지현 씨예요.
아, 내가 좋아하는 삼촌이기도 하지. 너무 재밌어.
어, 어, 선생님 이분 아시는구나.
입담도 좋고. 알아요. 근데요, 이 삼촌은 진짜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지금은 빛을 많이 봐야 되는 사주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앞으로 쭉쭉 대성할 일만 남았으니까 너무 걱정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. 근데 아직까지도 목마르다고 나는 보여지거든.
음,
지금 남들이 봤을 때 성공을 했는데 더 큰 물에 놀고 싶어 하는 게 있어.
음,
근데요, 큰 물에는 나는 놀 것 같아. 지금은 약간 주춤주춤하지만 계속해서 노력하다 보면은 나는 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다만 여자랑 항상 구설수는 따라다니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
음. 선생님, 그 여자 조심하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듣고 싶어요.
여자요? 여자 그러니까 이 삼촌이 약간 있잖아요. 너도 좋아 나도 좋아 이런 거 있거든.
네? 너도 좋아, 나도 좋아?
너도 좋아 나도 좋아 이런 게 있어. 막 희망 고문 같은 거를 조금 그런 걸 하나 봐요.
이 남자가요?
그러니까 있잖아. 막 웃는 것도 자기한테만 웃어줬다 그러고 약간 스토커적인 그런 거 있잖아.
음.
지나친 그 여자 팬심 때문에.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있잖아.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. 그리고 초심을 잃으면 나는 꺾여진다고 나는 보여지거든요. 초심 잃지 않고 노력을 하면 진짜 저기 위에까지 쭉쭉쭉 올라가니까 그 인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했으면 좋겠어.
음. 오. 오, 진짜 이분이 중국어도 잘하더라고요. 막 이렇게 해외 진출도 막 하려나 중국 진출 막 이렇게.
뭐 어렸을 때부터 그런 데에서 살았어요, 이 삼촌이. 그래도 중국어가 능통한 거야.
음, 음, 음.
근데 그거 빽 믿고 지금 올해 그 문서를 잡아버리면 좀 힘들어.
아, 지금 벌써 해외 진출하려고 하는 거예요?
지금부터 뭐 저축하고 준비하고 그런 걸로 나는 보여지거든요.
음,
근데 올해는 진출 가능성은 제로.
음,
진출하면은 있잖아요. 구설수가 조금 오를 거예요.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나는 보여지거든요. 근데 내년부터가 그 문이 열려요. 진출하는 문이. 그래도 있잖아. 마음을 가다듬고 기다려야 돼.
음.
그러면은 쭉쭉쭉 올라가는데 그거 못 참고 그러면은 조금 힘들어요.
선생님, 그거 이분은 이제 어차피 일욕심이 많다고 했으니까, 뭐, 연애나 뭐 이런 거는 뭐 별로 관심 없겠네요.
네.
연애나 결혼은.
지금은 관심 없어요. 자기만의 잣대가 있거든요. 이렇게 계획은 다 세워놨어요. 그래서 지금은 여자한테는 관심이 없고 내가 어느 정도 성공을 하면은 여자한테 대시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삼촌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은 꿈을 위해서만 막 향해 가야 돼. 그래서 지금 꿈을 향해서 달리는 중이에요. 경주마 같아요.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. 이 사람은 막 달려가면 산도 봐야 되고 물도 봐야 되고 주변을 조금 살펴가면서 달리기를 하잖아. 오로지 이 삼촌은 경주마야. 이렇게 경주마들은 요 앞길만 보고 달리잖아요.
어,
근데 이 삼촌이 다 이렇거든요. 근데 지금은 꿈을 향해서 달려가지고 연애는 아직. 근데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건 맞아요.
스토커 얘기하시니까 진짜 무서웠어요.
그쵸.
음,
그러니까 여자 되게 조심해야 돼.
음.
나는 사람 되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. 응. 건강도 건강이지만 사람 너무 안 믿으셨으면 좋겠어요.
자, 끊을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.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.